화알 도즈화 도우즈. 자 도우즈가 여러 개인데 무슨 뜻이지? 이것들. 어 저것들이죠. 이것들은 뭐야? h 어 디즈죠. 이것들은 근데 더 저것들이고 저것은 뭐야? 와와. 아니 저것이 뭐냐고? 대시죠. 대 네, 저것은. 근데 여러 개니까 도우즈. 따라서 니다 What, What are those? 저것들은 뭐야? 저것들은 뭐야? 자 이게 R, R로 돼있죠? 네 원래는 하나일 때는 대신 데 R이 아니고 뭐였어요? R 어 잘했어요. e a s 였어요 스텔라가 빨랐어요. 이번에는 e a s 였어요 원래 Those are ten lions. Those are ten lions. 저것들은 열 마리의 사자들입니다. 원래는 라이언이죠, 이렇게. 네. S 왜 붙었어요, 여기? 복수 여서 그렇지, 복수. 여러 말이니까. 네. 어, 선생님, 이거 괜히 갖고 왔죠, 이거? 아니요. 지금 이거 받을 사람이 딱두명 밖에 없어. 좀더 박차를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what are those? What are those? 저것들은 뭐야? <laughs> 저것들은 뭐야? <laughs> those are nine. 뭐야, 이거? 타이거스. 네, S 왜부터 써요? 복수했어. 여러 마리니까. 알았죠? 저것들은 아홉 마리의 호랑이들입니다. 타이거즈. 도저트. 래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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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빗 투스를 만들고 래빗. 래빗. 저것들은 여덟 마리의 토끼들입니다. 어, 출발 안 보면은 게임이 사라집니다. 몇 점이에요? What are those? What are those? 저것들은 뭐야? 저거 뭐야? Those are five. Bears. 어, bears. 곰몇 마리? 다섯 마리. 어. What are those? What are those? 저것들은 뭐야? 저것들은 뭐야? Those are my pets. Those are my pets. 저것들은 나 애완동물 뭐 있어요 여러분? 네! 뭐 있어요? 햄스터 햄스톱! 물고기에요! 이 새끼가 새라고요 물고기도 있어? 그리고, 고양이도 있어? 네 오. 그리고 달팽이 있잖아! 우리 아가씨! 달팽이! 달팽이! 백마이섞기있어 와우! 달팽이야, 선생님 유치원에서 가져왔다가 엄마아 선생님도 유치원에서 요만한 거 갖고 왔는데 이만해줬어. 엄청 크엽 오, 뭐, 그럼 다변이가7잠깐만8 0자들아 응. 다음에 어 높게 트뭐예 어? 어. 혔었는데 <laughs> 어. 이게 쉬 발음나요? 쉬. 뭐예요? 래빗 이렇게. 어, 아, 어터 아, 바퀴벌레 키운다고요? 아. 제가 바퀴벌레 약 뿌려 드릴게. What? What is it? Whoa! Tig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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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tles. Turtles. My. My pets. Two lions. Lions. rabbits. Bears. Pigs. 어, 돼지들 are 뭐 뭐이다. 어, 자, 그다음에 여기 뚱뚱하게 생긴 기린이, 기린이 있죠? 자, 지금 멀리서 지금 얘기하는 거죠? 네. What are those? What are those? those are Giraffe. What are those? What are those? those are 원피! Monkeys. What are those? 원피! 도저 캥거스 도저 캥거스 도저 캥글, 웬 말이지? 몇기도 있는데? 와라 도저즈월도우즈 다람쥐가 골로우, 골로우, 골로스골럴스 골로우, 죠 와라 도저 우 골로우, 골로우, r e r a e <ys> 어, Horse, 자 말은 h o r s e 인데두마리니 horses. horses. Horse. horses. 그럼 이사니까 horses. horses. What are those? What are those? Doger. Donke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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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are those? What are those? Doger. Donkeys. 어, 이거 F 발음 l p h i n s Dolphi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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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are those? Donkeys. Wales, Whale. Wales, Whale. Wales. 라고 합니다.